아버지를 찾기만 한다면 한번 제대로 겨뤄보겠어.
제가 키보드를 바꿔서 아주 야무져요 이거. 다리우스가 앞에 없네? 그러면은 에이에스엠알 Let's go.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 점멸 누르면 안 된다. You know. 다리우스 회복이야? 오니 또라이다.
아, 녹소스인이라 우리 아버지도 그런데 내가 최대한 잡아볼게.
오, 일단 스킬을 허공에 날리는 것부터 자신감이 아주 넘쳐흐르요. 외국으로 일단 쓰고.
대적할 데 없는 이 힘.
오, 더블, 더블유를 마, 맞아주네?
블러드.
오호? 아이온인가? 아이온인가? 아, 진짜 아이온인가?
아, 아이오니아.
아, 정상적인 애가 없구나.
내가 없었으면 정말 지루했을걸?
어이, 쉣. 어, 어, 불병.
고작 너 따위에겐 질 수 없지.
어, 불병 W 찍었어? 응. 그렇구나. 어, 어, 반가워. 그리고, 그냥 빠질게.
한판 뜰까?
얘네 진짜 보니까. <laughs>
이런 얼음찜질 좀 하셔야겠어.
아니, 세트를 뭘로 보는 거야, 도대체. 너무하다, 너무해. 세트가 안 좋다고 해도 그렇게 두 명이서 와도 당할 정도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
쇼타임!
씨에스도 안 먹어. 아, 씨에스 씨. 죽을 줄 알았어?
잠깐 쉬고 다시 싸우러 나올게.
죽을 줄 알았어. 아이, 저 한 라인 졌으면 좋겠는데 재밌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변신 능력.
변신 능력? 와, 개쩌네.
안녕하십니까, 허벅지 감별사.
감정 섞지 말자고.
<laughs> 오씨, 잠깐만 노래 틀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오랜만에 모두 외출해
정장을 입고 싸우러 오는 거냐? 별.
아주 신나구만. 다리우스가 나갔나? 다리 어디 갔나?
결국 모두 지고 말이야.
기다려.
난 빼고 말이지.
오 분 되고 칠 거야. 좀만 기다려라. 진짜 좀만 기다려라. 어우, 달다. 오! 그가 돌아왔다. <laughs> 오, 쉣!
날 이겨보겠다고 저렇게들 줄을 선 거야?
돌아왔다고?
딱하고
아저씨 영웅이죠. 영웅이냐고요. 야발. 영웅이면 나와보세요. 찾아갈게요. 와, 영웅 어디 갔냐고. 와.
정직하게 살아봐야 결국 거짓골이라고.
아저씨 영웅이죠? 아, 영웅 아니네. 아, 씨, 진짜. 아저씨 뒤지고 싶나.
우두머리에게 주먹을 날려 빛나던 애 끝장일 거다.
좀 재밌게 해볼까? 헤이, Let's go. 세트로 저쪽 세상까지 가자. 음, 뭐 삼 렙 차이니까 한번 가서 이득 봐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다들 날 반인반수 꼬마 세트라고 불렀지.
제발.
이젠 반인반수 우두머리 세트다.
얘들아, 먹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아, 정말 이러면 손해인가? 그래, 손해겠지? 응. 아, 요즘 유튜브 알고리즘이 좀 똑똑해졌나 마음에 드네.
인생이 널 한 방 먹이면 그대로 갚아주라고.
어, 아니, 아, 디전멸. 어, fuck you 디전멸. 씨.
뼈 부러지는 소리, 이게 바로 돈 들어오는 소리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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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쉣. 어, 아, 잘못했다.
어디서 싸움이 벌어졌고 내 털이 곤두선 걸 보니
이 정도에서 만족을 하고 씨에스를 먹어주면서 더블유 두 번 채워주고 쏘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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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인간치곤 털이 많고 바스타야 치곤 매끈하지. 그래서 뭐 어쩌라고?
뭐야, 미쳤나. 어? 오, 야, 돌 번다. 어, 아. 기다려봐, 형. 파워 좀 줄게. 어, 고맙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제, 어, 하고 싶으면 하렴. 뚜따.
아깝네. 산다고 쳤을 텐데.
뚜따, 뚜따, 따. 오, 쉣. 뚜따, 뚜따. 뚜뚜따, 따. 아, 라인저 개재미없다, 진짜. 아니, 뭐 벌써 이 차까지 가. 아유, 뭘 다시 오네.
눈보다 빠른 손.
아, 좀 더블 킬 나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 아, 정말 아까워. 아, 딜이 안 나왔어.
누가 얘 좀 치워라.
오, 야, 야, 갈리오다. 오, 뽀삐다. 퍼킹 뽀삐. 음. 아, 선체보다 그냥 바로 스테락 가는 게 이득이겠다.
몇 번을 쓰러져도 상관없어. 다시 일어서는 게 중요한 거지.
뭐야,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언제 나왔지? 오케이, 너 일단 대기.
처음 투기장에서 싸운 날이 기억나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으로 울며 달려갔더니 엄마가 발톱으로 내 눈물을 닦아주셨지.
야, 베놈이 삼이 아, 안 나왔구나. 나오는 거구나.
학살 중입니다.
실망스럽다. 기구하다 기구해. 와, 진짜
더블 킬.
서렌 나오겠네. 서렌 나오겠어. 얘들아, 형 유충 기다려.
맞아야 정신을 차린다고들 하지. 그게 사실이면 이 세상은 내 덕에 훨씬 똑똑해진 거라고. <laughs> 난 혼종이 아니다.
개꿀맛.
내 스스로 완벽 그 자체지.
서폿 유저면 서폿을 해야지 왜 원딜을 해서 그러니. 다른 라인 키워도 됩니다. 아, 서포트한테. 오케이. 좀 그만 가, 이 새끼야. 아이,
너무 쉬워.
와. <laughs>
싸움꾼이라니. 난 어엿한 사업가라고.
줄넘기를 잘하는 볼리베. <laughs> 와, 가슴 웅장해졌다 그냥. 산화 산화 산화머리 산화. 아이고, 다리머니
밑바닥부터 올라온 나 같은 놈들
동작 그만!
대갈려.
사람들은 싫어하더군.
어이구, 얘들아, 그냥 보내주는 거야. 어이구, 고맙다. 나 같으면 따라왔을 거야.
날 손봐주고 싶나?
산화 산화. 뽀삐 또 돌고 있지.
여기부터 선착순이다.
아이고, 볼리오랑 같이 하는구나.
없어서 다행이네.
아니, 형 찾아갈게. 왜, 형 더블유 쓸 시간 줄 거지? 어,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고맙다. 옹, 옹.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이, 고맙다. 산화, 산화, 산화머니, 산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몸은 풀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영상이 예고편이라서 이십삼 초인가? 아이고 뽀삐 죽었네. 아이고 뽀삐 뽀삐야. 뽀삐 뽀삐야. 뽀삐가 아니고 룰루구나. 아이고 룰루 룰루야. Let's go.
<laughs> 그만 간지럽히고 주먹을 날릴 거면 제대로 날리라고.
점멸 점멸 쓸걸. 아, 아, 점멸 써서 W로 뽀삐라도 잡았어야 되는데, 아. 아이고, 풀 W 하나 이거 하나 더 썼으니까.
때려보라니까.
아, 살짝 잡고. 웃지마, 이 진짜, 씨. 미친놈. 저따구로 웃어. 아.
하나같이 날 이길 거라던 착각에 빠져있다니. <laughs>
산, 어이구, 산하모니. 산화, 산화, 산, 아이고야.
승리.